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5장, 아니 326장, 새 찬송가로는 536장, 찬송가 326장, 새 찬송가 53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찬송가 326장, 새 찬송가로는 536장입니다. <clears throat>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큰 기쁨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중같이 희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대신 우리 구세주는 인도하시네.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얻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이 성회 하나 되어서 영광길 행하세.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아멘. 계속해서 바로 옆 페이지에 있는 찬송가 325장, 찬송가 325장, 새 찬송가로는 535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찬송가 325장, 새 찬송가로는 535장입니다. 주 예수 대문 밖에 기다려 섰으나 단단히 잠가두니 못 들어오시네. 나 주를 믿노라고 그 이름 부르나 문 밖에 세워두니 참 나의 수치라. 문 두드리는 손은 못 박힌 손이요 또 가시 면류관은 그 이마 둘렀네. 이처럼 기다리심 참 사람이로다. 문 굳게 닫아두니 냉향 내 죄라. 주 예수 간곡하게 권하는 말씀이 내 죄로 죽은 나를 너 박대할 소냐. 나 죄를 회개하고 곧 문을 엽니다. 드셔서 자정하사 떠나지 마소서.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 자양성경 구약성경 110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8장 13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
다시 읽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튿날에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의 곁에 섰는지라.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에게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가로되 그대가 이 백성에게 행하는 일이 어쩌미뇨? 어찌하여 그대는 홀로 앉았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대의 곁에 섰느뇨? 모세가 그 장인에게 대답하되 백성이 하나님께 물으려고 내게로 옴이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편을 판단하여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하나이다. <clears throat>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하는 것이 선하지 못하도다. 그대와 그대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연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그대에게 너무 중함이라. 그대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그대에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그대와 함께 계실지로다. 그대는 백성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있어서 소송을 하나님께 베풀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리켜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그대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재덕이 겸전한 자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진실무망하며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를 빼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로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무릇 큰 일이면 그대에게 베풀 것이고 무릇 작은 일이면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그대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그대에게 쉬우리라. 그대가 만일 이 일을 하고도 하나님께서도 그대에게 인가하시면 그대가 이 일을 감당하고 이 모든 백성도 자기 곳으로 평안히 가리라. 이에 모세가 자기 장인의 말을 듣고 그 모든 말대로 하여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재덕이 겸전한 자를 빼서 그들로 백성의 두목 곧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으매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되 어려운 일은 모세에게 베풀고 쉬운 일을 자단하더라. 모세가 그 장인을 보내니 그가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얼마 전에 사회심리와 성격에 관한 이 과학 저널에 한 가지 재밌는 연구 결과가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뭐였냐면은 청소를 하더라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두 사람 이상, 여러 사람 이상 하는 게 더 행복하다라는 내용의 연구 결과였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살다 보면은 물론 나 혼자서도 어떤 일을 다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만 그게 꼭 유익하지만은 않다라는 것을 경험할 때가 많죠. 특히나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큰 화두 중에 한 가지가, 이거는 어느 나라에 가든 지금 상황이 크게 다르진 않는데 이 외로움이라는 주제가 굉장히 부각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미 WHO에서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질병으로가 분류된 지가 좀 됐고 시간당 100명 이상이 죽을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질병으로 분류가 되어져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이미 우리나라에 살아가는 분들의 한 4명 중에 1명꼴이 25% 이상, 한 30%에 가까운 사람들이 나는 외로움을 경험하고 있다라고 호소하는, 그리고 심지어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연령대층이 20대 미만의 아이들이 상당히 외로운 시대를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죠. 좀 아이러니한 거는 그런 겁니다. 우리가 전화를 할 수도 있고 지금 인터넷으로 방송을 보는 것처럼 내가 원하면은 당장에 멀리까지도 사람을 볼 수 있고 연락할 수 있는 시대지만 막상 그런 가운데에서 사람들은 오히려 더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의외로 남의 도움도 기대하기 힘들어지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외로움의 핵심 중에 한 가지는 사람을 많이 만날 수도 있고 많은 사람들을 접할 수도 있지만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정작 나를 지원해주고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가라고 했을 때 그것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 문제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의 모습이 그렇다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말씀의 이드로는 이 모세의 상황을 보면서 그에게 그가 처한 어려움, 그리고 그가 어떻게 이 일을 해결해야 될지에 대해서 조언을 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죠. 사실 모세가 자기 가족들을 지금 다시 만나기 전에 상황을 우리가 잘 보면은 온전히 모세를 이해하고 지지해 줄 만한 사람이 있었는가라고 했을 때 상당히 우리가 좀 회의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론도 있지 않느냐, 여호수아도 있지 않느냐, 다 좋은데 이 사람들은 지금 모세가 같이 생활한 지 오래된 사람들이냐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정말로 그의 모든 오랜 시간을 함께하고 흉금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모세를 향해서 뭔가 직언을 하기에도 조금 애매한 상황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일단 권위도 그렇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모세한테 직언을 하기에는 그 위치가 아직까지는 조금 가깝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13절에 보면은 모세가 재판을 하고 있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혼자서 자기가 재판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이게 좀 답답해 보이기도 하는데 한편으로는 참 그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 부분이 뭐냐, 모세가 믿고 맡길 만한 사람이 일단 없습니다. 왜냐, 이건 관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어떤 재판이라는 건 행정적인 일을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 지금 행정일을 하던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있었냐라는 것이죠.
특히나 아론이나 여호수아가 있지 않느냐라고 다시 물어봐도 그 사람들이 이런 재판을 하던 일을 하던 사람이냐라고 했을 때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시시비비를 가리고 판단하는 데 있어서 이 사람들이 크게 어떤 도움이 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 사람들은 모세하고 다른 부분이 또 하나 있다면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분이 신이다라고 했던 그 바로와 같은 신적인 권위가 그래도 모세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조금이라도 있는데 여호수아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아직 그 정도까지의 권위는 주어지지 않고 있다는 문제도 있죠. 실제로 14절에서 16절 말씀에 이드로가 모세에게 너 왜 이러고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에 모세에게 물어봤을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백성이 나에게로 오니라. 그들이 일이 있으면 내게로 오나니 내가 그 양편을 판단하여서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알게 한다라고 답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여기서 이제 이 말을 들었던 이드로가 화를 냅니다. 17절에 화를 내면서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라고 얘기하죠. 얼핏 보면 너 왜 이렇게 미련하냐라는 얘기 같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건 모세의 독선적인 성격에 관한 타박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모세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방식들이 이거는 조금 문제점이 한 가지가 있는 게 뭐냐. 모든 거를 남하고 얘기하지 않고 자기가 결정을 해서 처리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는 걸 볼 수 있죠. 그가 애굽의 왕자였을 때 생각해 보시면은 그 애굽의 관리를 죽이기 전에 이미 백성들한테 내가 너희를 도와줘야 되느냐 해서 어떤 상의를 해보거나 그들의 지도자를 만난 적이 있느냐 없습니다. 그냥 내가 저 사람을 때려잡으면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먼저 시작을 했었죠. 근데 그걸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그것 때문에 더 괴로워합니다. 장인에게도 마찬가지였죠. 그가 출애굽기 4장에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이제 애굽에 가는 것까지는 그렇다 치는데 그때 장인에게도 어떻게 했습니까? 거짓을 말했죠. 내가 지금 이러한 상황이다라고 얘기해서 상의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장인한테 나 친척들 보러 오겠다라고 하면서 심지어 자기 아내한테까지도 진실을 얘기하지 않고 그냥 자기 혼자서 독단적으로 이동했던 그러한 상황이 그 모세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뭐 믿을 사람이 없다는 건 그래 믿을 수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고 자기 혼자서 다 판단해서 끌어안고 간다. 이거는 결국은 모세가 지쳐서 쓰러지게 되고 그렇게 되었을 때는 모세만이 문제가 아니라 모세를 대신해서 이 백성을 이끌어갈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백성들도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비슷한 예로 나중에 잘 드러나는 게 출애굽기 30장에도 나타나는 황금송아지 사건의 모습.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여호수아나 이런 사람들 데리고 올라가죠. 아론을 남겨놓긴 했는데 결국은 아론조차도 백성들한테 휘둘려서 이 백성들이 황금송아지 만드는데 일조하는 것을 우리가 또 보게 됩니다. 어쨌든 간에 이 무리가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모세가 빠져버리는 순간에. 그래서 이드로가 모세한테 20절 말씀에 어떻게 하고 있냐? 네가 그들을 가르쳐 본 적이 있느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모세의 단점 중에 하나가 누구를 가르치지 않고 혼자서 애굽의 관료를 죽이고 그리고 미디안에서 애굽에 들어올 때 장인한테 얘기하지 않았던 것처럼 그냥 자기 혼자서 다 하려고 하는 그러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주위 사람을 믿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21절에 이드로가 제시하는 법은 그럼 대단한 법이냐라고 하면은 우리가 보기에는 저렇게 하는 게 맞지 않겠어라고 하는 그냥 너무나 일반적인 50부장, 100부장 이런 사람을 세워서 그들에게 단순한 재판을 맡겨라라는 내용이죠. 이게 굉장히 단순해 보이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이 말씀을 잘 보면은 여기에서 성경에서 얘기하는 리더를 뽑을 때 이런 사람을 뽑아라 라는 내용이 잘 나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를 뽑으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죠. 이거는 그가 이방인 제사장이긴 하지만 오랜 제사장의 경험에서 나왔던 조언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앞에 붙어있는 이 재덕이 경외하는 자라는 표현은 우리 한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풀어야 될 텐데 재능과 덕목을 단순히 갖춘 자를 택하라 이런 의미를 좀 넘어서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르고 있는 우리가 인격적으로 잘 만들어진 사람을 택하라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히 똑똑한 사람만을 뽑는다라고 생각해 보면은 그 사람이 물론 멍청한 사람보다 일은 잘하겠죠. 문제는 사람이 똑똑하지만 악한 사람, 똑똑하지만 비열한 사람, 이런 사람을 뽑게 되면은 그 똑똑함으로 인하여서 생기는 굉장히 커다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나 이 사람들은 남들 모르게 악행을 저지르고 그것을 숨기는 데 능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이거는 도덕적으로 겸비된 사람조차도 남들 안 보는 데에서는 결국은 잘못을 저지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보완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됐을 때는 더욱 이것들을 잘 지켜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연 누가 보더라도 진실을 쫓을 수밖에 없고 불의를 미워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지도자를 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이 부분이기도 한 것이죠. 특히나 이 이드로가 했던 이 격언이 나중에 누구 입에서 또 나오냐면은 다윗입니다. 다윗이 사무엘하 23장 3절의 마지막에 유언으로 남길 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얘기하는 것을 보게 되죠. <clears throat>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자가 되지 않았을 때에는 이 모세의 상황을 이해할 수도 없게 됩니다. 온전히 이해할 수 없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나중에 황금송아지 만들자라고 했을 때 같이 만든 그 아론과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제사장이 됐든 누가 됐든지 간에 결국은 백성들한테 휘둘리게 되고 악과도 얼마든지 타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드로가 제시한 조건을 우리가 얼핏 보면은 계급을 나눠서 재판을 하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모세의 너와 닮은 사람들을 네가 선별해서 가르쳐라 라는 말인 것이죠. 그래서 이를 통해서 모세는 네가 할 일들을 좀 감할 수 있고 그리고 자신과 함께 생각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을 함께 둠으로 말미암아 그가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50부장, 백부장 등으로 나누고 그들을 두목으로 임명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이 사람들은 계급에 있는 높은 사람을 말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모세는 서로 상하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도와주는 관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26절 말씀에 우리가 잘 보시면은 이 사람들은 서로 협력하는 관계이지 위에서 명령을 내리는 사람과 그리고 밑에서 명령을 받는 사람의 관계는 아닙니다. 결국은 이 구조대로 모세는 오늘 말씀에 잘 나오는 것처럼 그의 삶에 여유를 되찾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이 일이 이 모세한테도 굉장히 크게 다가왔기 때문에 신명기 1장 9절에서 15절 말씀을 보시면은 다시 한번 모세가 이 일을 언급을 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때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서 너희의 수령으로 삼으리라 한즉 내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당신의 말씀대로 하는 것이 좋다 하기에 내가 너희 지파의 수령으로 지혜가 있고 인정받는 자들을 취하여 너희의 수령을 삼되 각 지파를 따라 백부장과 50부장과 십부장과 조장을 삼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만일 이드로의 조언이 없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모세는 모세 자신도 굉장히 괴로웠을 겁니다. 내가 모든 짐을 다 짊어지고 가야 될 뿐만 아니라 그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의 언약을 받으러 시내산에 올라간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병에 걸리거나 약간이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냐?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모조리 무너져 버리게 되는, 모두가 불행해지는 결과로 갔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의 일을 혼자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모세가 가나안 땅의 마지막 부분, 이 광야의 40년 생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수 있었던 가장 큰 힘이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믿음에 그리고 신앙에서도 가장 중요한 한 부분이 잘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내가 혼자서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모든 것을 다 감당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부족한 부분은 다른 사람이, 그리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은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아가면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가 서로를 감싸면서 나아갔을 때에 우리가 완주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우리의 구원 역시도 내가 나의 짐을 다 짊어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성령께서 나하고 동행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이 계속해서 나에게 함께하고 있지 않으면은 내가 혼자서 그냥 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구나라는 그 지식만 가지고는 결국은 내가 구원의 길에도 언젠가는 지쳐 쓰러지는 날이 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우리의 이 삶을 살아가면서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하고 부족한 것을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맡기면서 동반하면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며 이 하루 가운데에도 도움을 구하는 기도 가운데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서 내가 홀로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앞에 믿음으로 간구하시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 앞에서 살아가고자 이렇게 기도로서 하루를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할 때가 있고 그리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때로는 넘어지고 지쳐서 쓰러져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이 땅에 혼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한 부분은 사람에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또한 그러한 자를 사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께서 주실 수 있는 가장 큰 유익함 중에 하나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기도로서 주 앞에 나아가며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을 돌아보시며 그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 가운데에 혼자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께서 동행하시고 이 연휴 기간 가운데에 또한 주님께서 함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